선생님, 걷거나 움직이다 보면 다리가 좀 불편하거나 힘이 빠지는 것 같아요. 이것도 혹시 허리디스크 증상인가요? 이번 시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허리디스크 환자분들이 자신의 증상을 단지 통증을 통해서만 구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허리가 아프면서 다리로 가는 방사통 증상이 있으면 아, 나 지금 아픈 게 허리디스크 때문인가 봐, 이렇게 판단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는 통증의 정도가 높아지거나 낮아지면 아, 내 허리디스크가 더 심해지나 봐, 또는 이제 허리디스크가 낫고 있나 봐, 이렇게 판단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많이 제가 만나봤어요. 하지만 이런 단순한 통증은 허리디스크가 만들어내는 다양한 증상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것이 바로 이 허리디스크가 만들어내고 있는 다른 증상이에요. 그중 대표적인 게 바로 근력저하 증상이에요. 오늘은 근력저하 증상에 대해서 설명드릴 테니까 한번 잘 들어주세요. 오늘 설명드릴 근력저하 증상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면 아마 따져보면 허리디스크 지금 환자들 지금 보고 계신 거 맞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많이 경험을 못 해보았을 수도 있고요. 또는 인지를 못하고 있을 경우들도 아마 많이 계실 거예요. 왜 그러냐고 하면 제가 제 책에도 적어놨는데 이 허리디스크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감각신경은 손상이 빨리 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통증을 빨리 느끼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에 비해서 동일한 신경이 눌리더라도 운동신경은 꽤나 잘 버텨줘요. 그래서 운동신경이 이제 손상이 받을 똥 말똥 할 정도가 되면 이미 허리디스크가 회복이 되기 때문에 이런 근력저하를 여러분들이 잘 느끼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한 달 이상 되는 만성 허리디스크 증상으로 진행이 됐거나 또는 허리디스크 돌출이나 탈출이 심하게 급성으로 왔다라고 하면 바로 근력저하 증상을 느끼거나 심한 환자들 같은 경우 마비 증상을 느낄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구분을 하면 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마비 증상은 여러분들 뭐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바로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마비 증상은 나는 이걸 이 동작을 하려고 노력하는데 결국에는 그런 동작이 안 나온다는 거거든요. 이게 발목이라고 치면 발목을 들고 싶어도 발목이 안 올라가요. 이런 게 마비 증상이기 때문에 바로 무언가 문제가 생겼다는 걸 이해를 하게 되고 그래서 바로 병원을 갈 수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단순한 근력저하 증상은 좀 아니에요. 근력저하 증상은 힘이 살짝 빠지는 증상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문제가 생겼는 것 자체를 인지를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치료 또한 제대로 받지 못하고 지나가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어요. 이런 경우는 결국에는 치료받지 못하면 어떻게 되냐고 하면 내가 일상생활을 하는 동안 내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체중 지지를 하면서 몸을 쓰기 때문에 허리디스크 재발률이 훨씬 더 높아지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허리 디스크가 오랫동안 앓았다라고 하면 이제는 근력 저하 증상에 대해서 이해를 꼭 해둘 필요가 있어요. 허리디스크 환자분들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일반적으로 사 번, 오 번 디스크나 오 번, 육 번 디스크거든요. 일반적으로 이 부위에 운동신경이 손상을 당하게 되면 보통은 사 번 신경 또는 오 번 신경 또는 천추 일 번 신경을 손상을 당하게 돼요. 이 세 가지 신경을 예를 들어서 오늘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요추 사 번 신경이 손상을 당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고 하면 바로 발목을 들지 못하는 증상들이 생기게 돼요. 여러분들 지금처럼 한번 발목을 들어보잖아요. 발목을 들어보면 어, 정상적인 발목은 쭉 올라갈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문제가 있거나 방사통이 있었던 쪽 발목 같은 경우는 발목이 덜 올라가고 힘이 빠지는 증상들이 나타나는 걸 경험할 수가 있을 거예요. 또는 여러분들이 그걸 좀 구분하기 좀 어려우면 한번 발등을 들고 발 뒤꿈치를 가지고 한번 걸어보세요. 그러면 원래는 발 뒤꿈치 가지고 우리가 발등 든 채로 걸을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요추 사 번 신경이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되냐면 걷는 동안 발등이 들려 있어야 되는데 계속 문제가 있는 쪽은 발등이 계속 내려가서 발바닥이 지면에 이렇게 닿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아, 난 지금 요추 사 번 신경이 같이 문제가 생겼구나 라고 파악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추 오 번 신경의 경우는 일반적으로 엄지발가락을 가지고 테스트를 하는데요. 지금처럼 엄지발가락 한번 따봉하는 자세로 한번 이렇게 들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손상이 없는 쪽이라고 하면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잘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손상이 있는 쪽이라고 하면 엄지발가락이 올라가지 않거나 올라가더라도 우리가 정상 쪽에 비해서 한 절반 정도밖에 올라가지 않고 힘이 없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이것만 봐도 여러분들이 아, 난 지금 내 허리디스크 때문에 요추 오 번 신경이 문제가 생겼구나 라고 파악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추 일 번 신경, 요추 육 번 신경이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 보통 천추 일 번 신경이라고 부르거든요. 자, 이쪽 신경은 여러분들이 한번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자, 허리 디스크가 있으면 까치발을 하지 못한다. 예, 맞아요. 까치발 못해요. 근데 까치발 못하는 경우가 바로 천추 일 번 신경이 눌렸을 때예요. 천추 일 번 신경이 눌렸다라고 하면 지금처럼 한번 벽 같은 것들 짚고 발 뒤꿈치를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 정상적인 발은 발 뒤꿈치를 쭉 들 수 있는데 문제가 있거나 방사통이 있는 쪽은 발 뒤꿈치가 많이 들리지 못하거나 발목이 좀 꺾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근력이 좋다라고 하면 이거 모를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지금처럼 한쪽 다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한쪽 다리를 든 채로 이렇게 체중 부하를 한쪽을 과하게 준 채로 한 발로서 또 들어보는 거예요. 양쪽 발 뒤꿈치를 동시에 드는 게 아니고요. 한쪽 다리씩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한 다리에 들어가는 부하량이 올라가는데 이때도 마찬가지 정상적인 쪽은 당연히 발 뒤꿈치가 쭉 올라가거든요. 하지만 문제가 있는 쪽은 발 뒤꿈치가 올라가지 못하거나 발목이 꺾이는 듯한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천추 일 번 신경이 지금 문제가 있구나라고 판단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설명하니까 어, 뭐 테스트하는 건 뭐 별거 없네 라고 좀 생각이 들 수도 있을 텐데, 방금 전에 설명한 거는 제가 지금 자가 검진하는 방법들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한번 검진을 스스로 한번 해봤다라고 하면, 그리고 문제가 나타났다라고 하면 한번 저는 병원에 가서 이 부분을 의사 선생님이나 물리치료사 선생님에게 말해서 정확한 검진을 다시 한번 받아볼 것을 좀 권장을 드릴게요. 왜 그러냐고 하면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지금 이런 동작들 안 되는 분들 분명히 나올 거예요. 하지만 이런 동작들이 우리가 허리 디스크에 의해서 다리로 가는 신경에 문제가 생겨서 생긴 게 아니고 다른 증상들에 의해 가지고 안 나타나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를 해요. 이걸 감별 진단을 할 필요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foot dystonia처럼 근긴장이 우리가 과도하게 되어서 안 되는 분들도 있고요. 또는 걸음걸이 이상 때문에, 또는 편평족이나 요족 때문에 안 되는 분들도 좀 많이 만나봤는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정확한 검진을 위해서 우리가 의료진들이 한번 제대로 한번 운동을 시켜보고 근력 검사를 해보면 그 자리에서 바로 또 시행이 되는 경우들도 정말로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가 검진하고 끝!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한번 병원에 가서 정확하게 검진을 받는 것을 저는 권장을 드리고요. 그리고 아까 처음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근력 저하 증상이 생기면 제가 어떻게 된다라고 했어요. 나도 모르게 바닥에서 우리가 체중 지지한 채로 움직이는 활동들이 조금 다르게 좀 바뀐다라고 했죠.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통증만 기준으로 삼지 말고 이런 근력 저하 증상들이 확인됐다라고 하면 의료진이나 물리치료사 선생님에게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게 재활을 하는 게 좋을까라고 한번 물어보세요. 여러분들을 치료해주는 그 의료진들이 정확하게 허리 디스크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이 부분의 근력을 증가시켜주거나 할 수 있는 다른 다양한 운동법이라든지 처치법들을 소개해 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자가검진하고 나면 끝, 이거 아니에요. 자, 이거 돌아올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런 근력 저하 증상은 돌아와서 완전 정상화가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의료진들로부터 해가지고 운동까지 배우는 것을 권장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또 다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러한 근력 저하 증상이 여러분들이 이제 나았어요. 또는 지금 테스트 해보는데 전혀 이런 근력 저하 증상이 없어요. 어, 그러면 나는 괜찮은 걸까요? 자, 그렇지는 사실은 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좀 다른 것들 한번 테스트 할 것을 권장을 드릴게요. 어떤 테스트냐고 하면 여러분들이 근력저하가 한 번이라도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왔잖아요. 그리고 그게 어느 정도 조금 유지가 되었잖아요. 그러면 관절이 움직이는 관절 가동 범위가 점점 점점 줄어드는 문제들이 생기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인지를 못해요. 지금은 근력이 돌아왔기 때문에 관절이 그렇게 잘 움직이는지 아닌지 이해를 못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관절이 움직이는 거 이것도 한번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릴게요. 한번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한번 누워 보시고요. 누운 상태에서 발등을 한번 쭉 한번 들어도 보고 내려도 보세요. 자, 그리고 이것을 한번 누군가에게 봐달라고 하거나 또는 스스로 한번 동영상을 한번 촬영해서 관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괜찮은 쪽과 그리고 아팠던 쪽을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그러면 문제가 좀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두 발이 동시에 올라가고 동시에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없었던 쪽은 잘 올라가지만 문제가 있었던 쪽 있죠. 여기는 근력은 충분한데도 불구하고 각도 자체가 얘는 이 정도면 얘는 이렇게 해서 각도가 좀 덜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것도 마찬가지. 문제가 없는 쪽은 이렇게 발목 쭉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문제 있는 쪽은 각도도 좀 이렇게 덜 내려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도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것만 단순히 확인하지 말고 이번에는 올라갈 때는 발가락과 발목이 함께 올라가게 한번 올려보시고요. 내려갈 때는 또 발가락을 이렇게 오므리면서 발목을 한번 내려보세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 동영상을 촬영하거나 옆에 분한테 봐달라고 해서 올라가는 동작에서 발가락이 잘 올라가는지 내려가는 동작에서 발가락이 잘 오므려지면서 내려가는지도 한번 확인해 주세요. 이게 해보면 여러분들이 인지를 못해서 그렇지 발가락이 잘 올라가지 못하고 잘 안 오므려지는 분들도 정말로 많은데 이것도 마찬가지 기존의 근력 저하 증상이 있었고 만성화가 된 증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이런 증상들이 눈에 보인다라고 하면 이것 또한 어떻게 치료를 받을 필요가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허리디스크 치료를 통증 치료를 받으라는 게 아니고요. 운동, 운동, 재활을 하란 말입니다. 재활을 해서 내가 다리에 이런 문제가 생기면 제대로 체중을 못 싣고 운동을 제대로 할 수가 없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고쳐서 제대로 된 활동을 하고 운동을 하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꼭 이 부분도 확인해서 고쳐보시길 권장을 드릴게요. 아, 이번 시간에는 허리디스크 환자분들이 반드시 이해하고 넘어가야 되는 근력 저하 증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요즘 너무 바쁘다 보니까 <laughs> 오랜만에 조금 촬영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번에 영상이 좀 길 것 같아요. 아마 편집을 해도 길 것 같은데 어, 따져보면 사실 설명할 부분들이 너무나도 길거든요. 근데 이게 유튜브 영상이라는 게 참 이게 마음처럼 이게 제작이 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아요. 너무 길면 사실 재미는 없잖아요. <laughs> 자, 그래서 짧게 짧게 좀 끊어서 조금 오늘 또 설명한 것이 있으니까 좀 양해를 바라고요. 오늘 설명 못했던 부분들 같은 경우는 또 다음에 한번 더 자세하게 좀 설명드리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되면 그래도 한번 구독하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